우리 친구도 안녕 안녕. 우리 친구도 안녕 안녕. 오, 오늘 먹어볼 건 뭐냐면은 신제품 빵이야. 짠. 두근두근 딸기. 딸기 시즌 한정판. 딸기 시즌 한정판이고 딸기 앙금 가득. 딸기 앙금이 가득 들어있대. 지에스 이십오에서 천삼백 원 주고 샀어. 지에스 이십오에서 천삼백 원 주고 샀고, 한번 먹어볼게, 먹어볼게, 먹어볼게. 크기, 크기 괜찮아. 크기 괜찮아. 이 정도가 크기 천삼백 원이면 괜찮아. 한번 먹어볼게, 먹어볼게. 먹어볼게. 이렇게 뒤에 이렇게 종이 같은 게, 종이 같은 게 붙어있거든? 나 먹어볼게. 종이를 떼어내주고, 종이를 떼어내주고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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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에 이렇게 중간중간에 약간 딸기, 딸기 퓨, 딸기 퓨레가 들어있어. 딸기 퓨레, 딸기 퓨레. 딸기 퓨레가 이렇게 들어, 안에 이렇게 딸기 퓨레가 들어있거든? 근데 막 딸기 퓨레가 막 이렇게 막, 막 엄청 많이 들어, 많이 들어있는 건 아닌데, 나쁘지 않게 들어있어. 나쁘지 않게 들어. 제법, 제법 괜찮게 들어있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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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여기에는 딸기 앙, 딸기 앙금 가득이라고 써있잖아요. 딸기 앙금 가득. 근데 가, 가득은 아니고, 가득, 가득 들어있을 정도까지는 아니고, 음. 막 중간중간에 막 이렇게 비어, 막 딸기 앙금이 별로 그렇게 막 많이 들어있진 않아. 봐봐. 음. 이게, 이게 좀 많이 들은 데는 많이 들었고, 좀 많이 안 들은, 안 들은 데는 안 들었고 이래. 이렇게 많이 들어있는 데는 들었는데, 또 이렇게 안 들어있는 데 안 들어있기도 하고 이래. 음. 좀 뻑뻑, 뻑뻑해, 뻑뻑해. 음료수가 없어갖고 생으로 먹고 있는데 약간 좀 뻑뻑해. 음. 음. 그냥 약간, 일반 딸기잼하고는 약간 맛이 다른 게, 약간 뭐 딸기 앙금, 딸기 앙금이라고 그래가지고, 아무튼 딸기잼하고는 또 약간 다른 맛이야. 음. 맛있긴 맛있는데 약간, 약간 뻑뻑해. 약간, 아, 뻑뻑해, 뻑뻑해. 어. 우리, 우리 친구 한 입 줄게. 우리 친구 한 입 줄게. 우리 친구 한 입, 우리 친구 한 입, 한 입. 맛있어, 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. 음. 두근두근 딸기. 신제, 신제품. 지에스 이십오에서 천삼백 원, 천삼백 원. 근데 별로 천삼백 원씩이나 주고 사 먹을 것까지는 않아. 음, 약간 뻑뻑, 뻑뻑해, 뻑뻑해. 뻑뻑해. 음.